아니 여기 하지 마. 절대 하나 다 타고 와.
이 새끼들 이거 이것들이 이것들이 야, 야 이놈들아.
뭐야 이거?
야 이놈들아.
뭐야?
야 이놈들아. 야 이놈들아. 야 이놈들아. 야 이거 경찰이야 이 새끼들아.
뭐야?
북한으로 가. 북한으로 가. 북한으로 가. 북한으로 가. 이 개새끼들아. 이 개새끼들아. 왜 이놈 이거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이 빨개 이 새끼들이. 이거 막아서.
명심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깨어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공산주의가 됩니다.
이거 경찰이 아닙니다. 이거는 북한에서 온 경찰입니다. 이거 북한에서 온 경찰.
여러분은 우리나라 경찰입니까? 여러분
いたんですが、そこで消火器がまかれました。ソウルの玄関
권송월이 연말이냐? 권송월이 연말이냐? 태극기 유면하고 한반도 기가 연말이야. 나타라 나타.
자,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자,
뒤로 빠지고 해주와 고수하구나.
경찰이 완전
잠시만요.
아, 미진.
지나 있었네.
조금만 가요. 뒤로 뒤로
기자회견하겠습니다.
분명히 한다. 분명히 한다. 분명히 한다. 분명히 한다. 또한 대한민국의 정체성이며 상징인 태극기를 없애고 국적불명의 한반도기를 등장시키고 북한 응원단과 북한 마식령 스키장 공동훈련을 한다는 것은 강원도민과 평창 주민의 땀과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려는 의도이다. 심지어 문재인씨 청와대는 북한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로 평창올림픽에 대한 국제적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흥행을 확신할 수 있다고 이러한 망언을 일삼고 있다. 도대체 청와대는 대한민국의 청와대인가 아니면 북한 김정은 정권의 이중대인가?
네가 볼래 내가 나갈까?
최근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따르면 국민의 칠십이 점 이 퍼센트가 무리한 단일팀을 구성할 필요가 없다고 응답했다. 마이크.
이것도 안 나와, 이것도 안 나와.
마이크 누가
정당하게, 정당하게.
영광아, 내가 싱크 따고 있어.
웬 기자들이 오래 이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김정은의 정권의 이중대인가? 최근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의 칠십이 점 이 퍼센트가 무리한 단일팀 구성을 할 필요가 없다고 응답했고 십구 세에서 이십구 세 응답자의 팔십이 점 이 퍼센트가 북한 단일팀 결성을 반대했다. 오랜 기간 동안 국가대표의 꿈을 키우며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대한민국 태극마크를 달고 출전할 것만을 생각하며 피와 땀을 흘리며 연습에 연습을 거듭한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딸들의 꿈과 희망을 이렇게 짓밟아도 된단 말인가? 대한민국이 미쳐가고 있다. 좌파 정권의 광란의 국판이 벌어지고 있다. 이월 구일 평창올림픽이 평양올림픽이 되고 있다. 스포츠는 간데없고 완전히 북한의 선전장이 되었다. 이월 팔일 평양에서 군 열병식이 열린다고 한다. 평양 정부는 문제 김정은 괴뢰 정권은 핵완성을 과시할 것이다. 전 세계가 평창에 왔을 때 그들의 야욕을 유감없이 자랑할 것이다. 하나 세뇌된 공연단은 서울에서 적화야구역에, 김정은 군대는 평양에서. 좌파 정권들이 너무 너무 나가도 너무 많이 나갔다. 십팔 일 부산 해군기지 입항 예정이던 미 핵잠수함이 북을 자극할 수 있다고 문재인씨 좌파 정권은 입항을 거부했다. 이제 노골적으로 친북 반미하겠다는 것인가? 이제 대한민국 국민은 반미로, 국민을 반미로 몰고 가려는 의도가 분명히 보인다. 북한 어민 네 명에 이어 어제는 세 명의 시체가 발견되었다. 북, 북한 주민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세계 최악의 인권 탄압국이며 핵으로 전 세계를 위협하는 북한의 선전장을 대한민국 공기업과 기업, 국민 세금으로 대주는 꼴이다. 어느 대한민국 국민이 이를 이해할 수 있겠는가? 뉴욕타임즈는 미국은 조용히 북폭을 준비하고 있다고 했다. 미국은 이미 평창올림픽 이후를 준비하고 있다. 미 해군의 항모 존 스테니스함이 십육 일 이미 미국의 본토를 떠나 한반도를 향하고 있다. 좌파 정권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세석, 왕조 김씨들의 대납 적화 전술에 나라를 그냥 갖다 바치고 있다. 김대중 때도 국정원을 개혁한다며 주요 대북 첩보 전문가들을 배제하고 오폭해서 지금까지 간첩 잡는 휴민트 라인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상태다. 친북 좌파 정권들은 이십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다. 죽은 햇볕 정책의 망령이 되살아나 기회만 되면 북한 김정은에게 퍼주려고 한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정반대로 대한민국을 몰고 가고 있는 거 아닌가. 북한 여조원 열두 명의 송환 요구, 한미 군사훈련 중단, 미국의 전략무기 한반도 배치 불가 등 북한 김정은의 적화통일 야욕이 노골적이다. 좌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단 말인가. 협상 내용을 보면 마치 김정은의 하수인 같은 행동들을 하고 있다. 국민을 속인 햇빛 정책의 망령이 살아나고 있다. 지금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은 북한에 못 퍼져서 안달이 난 것 같다. 대한애국당은 대한민국 애국 국민을 대표해 다음까지 다음과 같이 주장한다. 첫째, 안보무능 친북 좌파 정권 몰아내자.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 퇴진하라. 대한민국 국민들은 실패한 햇빛 정책의 망령들을 잘 알고 있다. 햇빛 정책의 망령을 대한민국에서 몰아내자.
북한 체제에 선동하는 평창올림픽, 평양올림픽이 되는 것을 강력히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이일 대한애국당 대표 조원진의 애국국민일동.
하나님의 모아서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의 경찰들은 무엇이 두려운가?
맞습니다.
김정은 계례 도당에 수괴를 화형식 시키는 것이 그렇게 두려운가? 김정은 계례 도당에 인공기를 화형시키는 것이 이 대한민국 경찰이 그렇게 두려운가? 그것은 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친북 정책에서 분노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일어난 것이다. 이 목소리가 평창 올림픽을 끝나고 북한핵을 공인하는 그러한 평양올림픽 이후에 문재인 정권에 대한 국민의 저지는 지지는 떨어지고 문재인 정권 퇴진운동이 전국에서 불같이 일어날 것이다. 평창올림픽을 이용한 북한의 핵선전장이 되고 있는 평양올림픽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일개 일개 기쁨조밖에 되지 않는 현송월을 따라다니는 개쓰레기 언론들도 반성하라!
반성하라! 반성하라! 반성하라!
김정은의 여인인지 김정일의 여인인지 구분도 되지 않는 여자 하나 오는 것을 가지고 대한민국 언론들이 떠들고 있는 이 추악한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 대한애국당 당원들과 애국 국민들은 분노한다. 대한민국의 좌파 독재 정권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